이번에는 김어준 씨라고 혹시 아세요?
네. 알죠? 티비에스에서 쫓겨나셨잖아요.
그분 운이, 운, 예, 운이 좀 어때요, 이제?
<laughs> 아웃! 이분은요, 오히려 나오신 게 더 득일 겁니다, 아마. 이분이 어, 주 오 일 방송하는 거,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유튜브. 어, 어느 코미디 프로보다도 정치 얘기가 재밌거든요. 웃기거든요. 제가 정치의 해안을 깊지는 않지만 그러다 보니까 김어준 씨를 알게 됐는데, 그러니까 오히려 뭐 내가 출연료 그렇게 바, 많이 받는다고 안 그래도 욕 먹었잖아요. 거기서 그렇게 많이 받는 것보다 나와가지고 떳떳하게 내 돈으로 <laughs> 내가 보는 게 오히려 이분한테는 더 좋지 않을까요? 그리고 방송국에 소속이 돼 있으면 내가 어떠한 뭐 질이라든지 제어를 해야 되고 절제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본인이 나와서 자유롭게 본인 이름 내세워서 한다 그러면 김어준 씨 자체적으로는 좋은 거죠, 어떻게 보면. 예. 그리고 진짜요, 우리 천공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천공 무당 아니에요, 여러분. 천공은 무당이 아니라요, 사이비 종교예요. 내가 신이고 내가 종교 교리고 내가 진리인 사람이에요. 그거는 무당이 아니에요. 일단 김어준 씨는 나오시기를 잘하신 것 같아요. 본인 운때를 들여다봤을 때는 굉장히. 근데 우리 김어준 씨 같은 경우에는 삼월달, 사월달 지나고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그러니까 한여름 시기 때 보면은요, 어, 관재건 타겟이 돼서 또 이제 사람들 옆에 사람들한테 당해서 뭐, 어, 검찰청을 왔다 갔다 하거나 경찰서를 왔다 갔다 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조심하신다 그러면 본인 소신껏 열심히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잘하고 계시고요. 또 뭐 내가 오히려 응원받아야지 뭐 <laughs> 솔직히. 네, 화이팅입니다. 네.